안녕하세요. 착한 밥상티비의 셰프킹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한번 만들어 놓으면 여러가지 찌개에 두루두루 사용할 수 있는 찌개다대기 만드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마늘은 넉넉하게 여덟 알. 이 마늘은 다질 필요는 없고 이렇게 으깨서 준비를 하면 됩니다. 대파는 한 개. 크게 크게 썰어주면 됩니다. 대파 흰 부분 추가할게요. 다짐육 사백오십 그램입니다. 일반 돼지고기 간 걸 써도 되지만 보관이 편하고 가격도 저렴한 걸 사용하겠습니다. 이건 식자재 마트에 가면 저렴하게 구입 가능합니다. 냉동 제품을 완벽하게 해동해서 사용하겠습니다. 아까운 이 안에 남은 것까지 깨끗하게 빼주세요. 둥근 팬을 준비해 주시고 두태기름을 넣어주겠습니다. 두태기름이 뭐냐면 소 콩팥 주위에 붙어있는 기름으로 고소한 맛이 으뜸인 기름입니다. 두태기름이 없다면 소고기 먹을 때 지방 쪽을 따로 두었다가 사용하면 됩니다. 두태기름이 잘 녹게끔 식용유를 적당히 부어주겠습니다. 이제부턴 두태기름이 노릇노릇하게 될 때까진 녹여주면 됩니다. 이 정도가 될 때까지 기름을 녹여주면 됩니다. 대파 넣어주는 타임은 지금. 나머지도 모두 넣고 파기름을 내주겠습니다. 이렇게 파기름을 낼 때는 기름도 많이 튀고 연기도 나니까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역할 다한 두태기름 덩어리는 꺼내주겠습니다. 으깨 놓았던 마늘은 지금 넣어주면 됩니다. 기름에 대파와 마늘향을 내주면 기름 잡내도 없어지고 풍미가 살아나 더욱 더 맛이 좋아집니다. 노릇노릇할 때까지는 기름에 튀겨주겠습니다. 한 오 분에서 육 분을 튀겨주면 됩니다. 이 정도로 약간 과하다 싶을 정도로 튀겨주세요. 새로운 팬을 올려주고 체를 대고 기름을 부어서 깔끔하게 걸러주면 됩니다. 기름은 이거면 완성된 겁니다. 바로 기름에 다짐육을 모두 넣어주겠습니다. 다짐육을 넣을 땐 완전하게 해동된 상태에서 넣어주어야 합니다. 다짐육을 민찌라고도 부르는데 여러가지로 만들 수 있는 좋은 식재료니 가정에 두고 쓰면 편합니다. 이제 간을 해주겠습니다. 소고기 다시다 한 스푼하고 반 스푼 더 넣어주고 미원은 한 스푼. 조미료를 많이 넣는 것 같지만 사실 업장에서는 이거에 몇 배는 들어갑니다. 가정에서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양을 줄여서 넣는 겁니다. 그리고 찌개 다대기이기 때문에 감칠맛 나는 조미료는 필수입니다. 액젓도 두 스푼, 간장 역시 두 스푼. 아무래도 잡육을 써서 잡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후추는 넉넉하게 넣어주겠습니다. 다시 볶아주다가 찌개의 맛을 내줄 다른 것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얼큰한 맛이 좋은 고추기름을 다섯 스푼 넣어주겠습니다. 고운 고춧가루도 여섯 스푼 추가해 보겠습니다. 다대기이기 때문에 고운 고춧가루를 넣어주는 겁니다. 아직도 색이 제대로 나질 않는 것 같습니다. 고운 고춧가루를 세 스푼 추가해 주겠습니다. 고춧가루 양이 과한 것 같지만 다대기 양이 많기 때문입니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한국인 입맛에 맞게 된장을 넣겠습니다. 찌개용 다대기이기 때문에 된장을 넣어주면 구수한 맛이 나서 좋습니다. 찌개 다대기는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부대찌개나 부대볶음, 순두부찌개, 고추장찌개 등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다대기를 활용해서 만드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찌개 다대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완성된 다대기는 이렇게 통에 담아서 냉장 보관하고 요리하실 때 한 스푼 정도 넣어서 조리하시면 맛있는 찌개를 만드실 수 있습니다. 셰프킹의 찌개 다대기 만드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착한밥상티비의 셰프킹이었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